사실 이 판 전에 리피아로 하나 찍어둔 게 있어요. 그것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리피아 2연속으로 올리면 다른 거 신청한 분들 섭섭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. 짠! 이게 그 영상입니다. 매뉴얼 예쁘게 찍으려고 예쁜 스킨도 장만했는데 우리 팀 제라오라 우라오스가 서로 정글 가겠다고 버티고 있네요. 이럴 땐 방법이 있습니다. 너네만 질게 마냐? 같이 질게 맞아! 보셨죠? 이로써 정글의 평화가 지켜졌습니다. 진짜로 개인 하려고 했는데 매뉴얼 생각해서 다시 리피아로 바꿨어요. 그렇게 매뉴얼용 실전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. 근데 이 암펠리스 말인데요. 너무 아낌없이 주는 탱커라서 자기는 학습장치 경험치조차 받지 않겠다는, 덕분에 쟤는 2렙밖에 안 되고 저는 덤벨을 포기해야 할 상황이었죠. 근데 이게 웬걸? 상대팀 top laner들이 고혈 듀오인 거예요. 덤벨 하나만 보고 라인에 오는 저에게는 하늘이 내려준 기회였죠. 근데 이제서야 신들린 듯 막타를 다 처먹는 우리 암펠리스. 그래, 가벼운 돌 실컷 쌓아라. 이때는 암펠한테 삐져서 빠지는 건 아니고 상대 정글러 올 시간에 패시브 게이지도 없어서 빠졌어요. 제가 리피아 매뉴얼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근딜이 어려운 분들은 일단 숨어서 기습하는 것부터 해보시길 추천드려요. 물몸 근딜은 기술을 다 쓰고 잠깐 빠졌다가 기술 생기면 이렇게 다시 들어가면 됩니다. 이렇게 기회가 생겼을 때 덤벨도 야무지게 쌓아주시고요. 원래 같았으면 상대 올 때쯤 빠질 텐데 상대가 고오스랑 개구리 듀오라서 참기가 어렵네요. 이때 저도 기습으로 죽을 뻔했어요. 하지만 야미. 아니, 리피아를 보고도 도망을 안 간다고? 저 정도면 상남자인 저도 인정하는 쌍남자입니다. 귀환을 안 하는 이유는 아래 도우러 가기 전에 7분 20초 파비꼬리를 먹고 가려고요. 솔랭 유저들은 다들 강하게 자라서 이 정도 늦게 가는 건 이해해 줄 겁니다. 이때부터 알았는데 렉이 좀 있어요. 다들 보셨나요? 못 보셨어도 괜찮아요. 이제부터 많이 나올 거거든요. 공도 안 나가고 방향키 놔도 혼자 움직이고 완전 갓겜입니다. top은 늦었으니 버리고요. 이때부터 또 렉 걸리면 어떡하지 불안했어요.
이런 식으로 기습해줍니다. 이건 좀 잘한 듯. <laughs> Bottom 1차는 피가 없어서 버리기로 했어요. 우리 팀도 다 포기한 것 같고. 가망이 없을 땐 에서를 대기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. 아깐 안 오더니 이제야 다이브하고 있는 우리 팀을 구경하러 가볼까요? 미니맵상으로는 분명 여길 지날 겁니다. 맞죠? 잠시 사고가 있었고요. 그래, 이게 솔랭이지. 그래도 팀원이니 도와주러 가볼게요. 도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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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. 하, 뭐야 이건. 네, 이런 상태예요. 공 아낌없이 써주고요. 이 정도면 거의 예측해서 게임을 하라는 레쿠자 한타가 시작되었는데 팀원들이 순식간에 죽어나가니까 저도 머리가 하얘져서 될 대로 되라 식으로 플레이했네요. 그 와중에 우리 암펠리스는 골 넣고 있고, 다행히 상대가 버스트를 시작해서 막타라도 노려볼 수 있는 응 아니야. 그래서 결국 매뉴얼 영상으로는 못 쓰게 되었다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